가지고 오빠
순원이 형 지셨기 때문에 심판 한번 봐주세요.
잔인하시다.
그러면 이겨서 러버 팔아서 통닭 먹어야 통닭 두 마리인데. 이겨서 통닭 두 마리인데.
일단 끝나고 해야지 봐도. 네. 아, 그래요?
다 끝났다.
네. 아, 지금 찍고 있어가지고.
공이 안 오면 천천히. 천천히.
됐어요, 관장님.
그렇지.
아버지.
네.
네? 이거요?
화이팅!
네. 그 애기 때 여자 애기 여자 비비였어. 50.
백스윙 너무 크게 하지 마.
맑게. 딱 봐도 맑게 생겼네. 딱 봐도 맑게 이렇게 머리가. 네.
오빠 준비 준비. 아유, 좋아.
아니.
박수도 좀 치고,
네.
어? 좀 결승전이잖아.
네.
박수도 좀 치고.
네.
아우. 이거 두 개나 돼?
해설 해설? 해설 잘하는 거. 해설 해드려?
내가 더 잘하는데.
해드려.
아, 빗나갔습니다.
천천히 마무리되는 거.
9대8입니다. 역시 대결.
해봐. 해봐.
해설해줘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해봐.
지금 9대8 스코어에 커트하고 또 한번 커트. 드라이브 걸고 드라이브 다시 한번 서브. 아, 급했어요. 9대0. 10대8 세트 포인트입니다.
잘하네.
아, 잘하지.
좀 하는데?
네.
여기는 조금
자, 10대 8에 한 점 차. 두 점이에요. 아, 너무 좋았어요. 토스 너무 좋습니다. 세이브도 만듭니다.
내가 머리에서 보는 눈은 일기야.
아, 너무 들었어요. 앞으로 떠야 되는데 너무 들었습니다.
아니 바꿔야지.
자, 이제 2세트로 갑니다.
동영상에 저장되니까 나 조용히 좀 해줘.
예. 예. 예.
화이팅!
음. 음.
어.
그래.
잘라들면 안 돼.
어,
와, 나이스.
뭔가 쫀득쫀득하다.
쫀득쫀득하네.
지금 1등 2등이야. 응, 저기 약해. 저 라바.
아, 그래요?
라바.
예, 준비, 준비.
나이스.
화이팅!
아,
오, 나이스.
나이스.
감사합니다.
오.
네.
세번.
신랑
감사합니다.
다 끝났어.
와. 아, 안 될 거 혹시 모르니까.
잘했어.
아, 축하, 축하.
역시.
네, 준우승까지 해서 준우승도 다행이네요.
그러게요.
준우승 저도 가는 것도 힘들어요.
어, 엄청 잘하셨죠.
힘드네요.
<laughs> 예.
저 꽃다발만 하고 있어.
꽃다발도 있네. 세상에.
응. 여름에는 해야 돼.
저 누구세요?
우리
차 등록해야지. 여기 지금 신발 신고 들어가면 안 돼요?
언니
기다려.
누가 꺼냈어? 누가?
충분히.
정민이 보고 말했지?
이거
정민이 보고 말했어?
이거 말했는데 이렇게 넘어버려서 언니 그냥 과일 좀
그냥 간다고?
너무 늦었어, 너무.
올리네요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고생하셨습니다. 여보 파스타가 아니냐?
고생하셨어요.
아유, 오늘 진짜 재밌었다.
오빠 리시브 연습해요. 안 되겠어.
나 좀 잘할 건데. 내가 봐도 그래.
차 등록해야지. 지금 나가도 되나 그냥?
거의 돼요?
6303이야?
아이고,
응? 응. 그냥 안에 사양을
아빠 끝났어.
야, 고생했다.
엄청
고생했다.
근데 왜 그걸 접으냐?
맞췄어요.
이겨보지.
그러게.
아빠 준결승 결승 다 찍었어요.